여드름 브레이크. 무한도전 게시판을 통해 선정된 범죄자형 얼굴 박명수, 정준하, 노홍철, 전진이 탈옥했다. 이들을 쫓는 자는 형사 같은 얼굴 유재석과 정형돈. 도망자들은 숨겨진 돈 삼백만 원을 찾아 자정까지 잡히지 않고 탈출해야 성공. 그리고 추격자들이 그들을 쫓는다. 무한도전이 펼치는 도심 속 숨바꼭질. 과연 삼백만 원은 누가 차지하게 될 것인가? 무한도전 여드름 브레이크.
시작. 야, 아, 아 뭐야, 시작 그러고. 아니, 어딜 좀 알고 가야지. 아, 일단 우리
일단 형, 이미 우리 따라오는 두 명 있잖아요. 무조건 조용한 대로.
어디로 어디로 도망가는지 알고 도망가.
나만 따라와, 나만 따라와.
어, 자기만 따라가래.
야, 총돈아.
아니, 너무 많이.
너 얘를 왜 데려왔니?
과학수사.
이게 무슨 과학수사야.
자, 냄새. 잘 보세요, 형님. 일로 와. 일로 와봐. 이 냄새를 딱 맡긴 다음에.
사진을 냄새를 왜 맡냐? 저, 그럼 너를 쫓아가지.
과학수사. 사이언스 수사. 지서!
지서가 뭐야? 지서가 뭐냐? 지저지. 지서가 뭐냐? 지서가.
근데 왜 우리 출발 안 해?
아, 우리 좀 빨리 출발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신고가 들어와야 가지 않나요?
아, 이거 참.
어, 어, 어. 어디가? 형! 야, 뭘 알고 좀 가자. 아이, 아이씨, 참.
내가 비밀 한 가지 얘기할게. 이게 지금 저 너희 한 가지 모르는 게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한 배를 탔잖아.
뭐 이래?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 도망가야 되잖아.
뭐 있어?
아니, 뭐 아는 게 있어.
옷을 벗어 지금?
벗어?
오늘 녹화할 때 니들보다 한 시간 먼저 내가 와가지고 준비한 게 있거든? 뒤로 이 부씩 가봐. 한 배 타서 뒤로 이 부씩 가. 장난하는 게 아니야.
어, 뭔데?
아, 저기 가봐!
지금 명수이 자신감에 찬 얼굴인데?
어, 왔다, 왔다. 빨리, 빨리, 빨리. 봤지, 이거? 봤지?
어? 어, 뭐야, 뭐 있다! 어? 어, 뭐야, 뭐 있다! 일로 와봐! 가만 있어봐! 아니, 아, 가만 있어봐! 아, 한 배 타! 아, 가만 있어봐!
뭐 오잖아.
누구세요?
아, 참.
프로파일러.
도주 발생, 도주 발생, 탈주범 네 명이 도주했다. 도주 발생, 도주 발생, 탈주범 네 명이 도주했다. 긴급 출동하라, 긴급 출동하라, 긴급 출동하라.
지금 출발하겠다, 오바. 자, 이제 형돈아 시작됐다. 어디 갔겠니?
아, 가만히 있어봐.
야, 저거! 영화에서 봤잖아! 프리즌 브레이크!
이게 그래서 여드름 브레이크구나.
형, 이쪽으로 가죠.
여드름 브레이크.
이쪽으로, 이쪽으로 숨어. 이쪽으로 숨어, 이쪽으로 숨어.
저 외국, 외국인들 있어, 외국인들. 잠깐만. 여기야! 가만히 있어 와봐. 우리가 가만히 있어.
나, 나 건드리지 마.
뭐 있었어. 잠깐만, 이거.
가만히 있어. 알아. 내 몸에다가 우리가 오늘 도망갈 수 있는 지도를 그려놨어요. 나도 뭔지 몰라.
그러니까 볼게.
그러니까 우리 보여줘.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내 몸이야. 내 body야.
어, 어차피 우리가 안 받으면 형도 목에 안 들어가잖아.
뭐.
믿자.
니가.
그 설명해줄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형 한 배를 탔다며요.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탔다며요. 아, 자, 봐봐, 빨리.
뭐 뭐야?
자, 천천히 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뭐야?
남대문이야.
남대문.
남, 아, 뭐, 나,
남대문.
숭례문, 숭례문.
아니, 뭐 있어. 뭐 하여튼 문, 남대문이나 동대문 같은 거 있고.
어어어.
삼삼.
다섯, 다섯 시.
삼. 잠깐, 있잖아. 아니, 아니.
자,
천천히 봐, 천천히.
삼삼이 있고.
형, 다섯 시.
야, 이건 뭐냐, 민들레냐?
몇 시야, 저 몇 시야?
다섯 시 한 칠 분까지 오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게 역기, 역기에 백일.
네 시.
응? 잠깐만, 이거, 이게 뭐야?
야.
루트 백.
자, 저 시계가 짧은 방법이 어떤 거예요?
빨리 풀어봐, 멍청아! 씨.
아니 가만히 있어봐.
다, 다 타잖아. 아유, 빨리 생각해보세요.
빨리 남산, 남산, 산삼, 시계가 있고 민들레.
두, 아니, 시계가 이게 지금 두,
민들레, 아령, 파리, 트럭.
트럭 있고,
야, 그 민들레인지 도라지인지 잘 봐봐.
트럭, 파리, 파리 트럭.
노란색이 확실해요, 민들레예요.
백일.
뭐야?
백일 더하기 육 곱하기 오십은
이게 내가 볼 수 없으니까 내가 이걸 할 수가 없네. 아씨.
십삼, 십삼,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뭐가 이십육이야?
삼백이십육에 사백이십칠.
야, 그런 게 아니고 무슨 버스 타고 뭐 남대문 가서 몇 번 버스 타고 그런 거 아니야?
삼백.
아니, 이거 연관성이 없잖아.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파트랑 산삼이랑 시계랑 민들레랑 파리, 아령, 트럭.
야, 남산이야, 남한산성이야. 야, 이러다 애들 쫓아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빨리빨리, 빨리빨리 풀어. 바보들아.
아, 진짜 헷갈린다.
야, 미치겠다.
영화를, 여, 그러니까 영화를 보면
지금 여기, 여기서 출발했다며.
지금 남산에서 출발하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지금 안 내려올 거라고.
음.
그러면, 어?
형님, 수사는 그렇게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이동하는 겁니다. 발, 손, 끝, 고.
어디 갈 거야? 야, 어디 가? 야, 어디 일로 와봐. 너 어디 갈 건데?
형.
이게 파리파리, 파리파리 트럭을 타고 가라는.
형, 되게 웃긴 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잖아? 어. 남산 뭐 타, 아니, 아니 만약에 따지면 그냥
이게 남산 휴게소야, 남산이요.
아, 첫째만 하면.
남대문이니까 남산 올해 뭐 아파트 그게 그게 된다? 뭐 아파트 그게 그게 된다? 아령 파리 트럭 그러니까 남산 뭐 어디 아파트.
어?
가만있어 봐.
근데 쉽게.
남산 시, 남산 시민. 민들레잖아, 시민.
어, 남산 시민 아파트. 그 잠깐만.
어 잠깐만.
그 숫자 백일.
백일동 백일동
남산 시민.
삼백.
백일동.
삼백.
삼백이십.
벌써 와. 남, 잠깐만, 형님. 남산 시민 아파트 있어요?
야 이거 대박. 와.
돼?
가만있어 봐.
들어봤어요, 형님?
들어봤지?
남산 시민 아파트가 있을 거야.
어디, 여기 봐봐요.
가, 가봐, 그러면 빨리.
그냥 가봐. 그 아파트 가서, 아파트가 몇 동 있는지 모르니까 거기 가서.
일단.
저희는 일단 저 위에 올라와서 탐문 수사를.
앞으로 놔봐봐. 제임스를 그냥 가게 놔둬봐.
오케이, 제임스, come on, 앞에.
제임스, 그렇지. 너 거기 가면 안 되고. 제임스. 제임스 일로 와.
제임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겁내, 겁내지 마, 겁내지 마.
야, 초반부터 수사의 난관인데.
야, 보내자. 얘가 우리가 만질라 그러면은 얘 지금 되게 겁내.
완전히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계속
<laughs> 얘 형돈이야, 형돈이. <laughs> 형돈이.
계속 이래.
그러니까.
어, 두 갈래 길이야? 아, 뭐 남산 시민 아파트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가, 이따 내려가.
빨리 와. 근데 남, 남산 시민 아파트는 물어보자.
잠깐만, 일로 가는 게 맞을까?
안녕하세요. 혹시 저 위에서 저 요, 요, 요 친구들 좀 보신 적 있나요? 아, 못 보셨어요? 저 위에서 촬영하고 저 밑으로 내려갔을 텐데.
선생님, 저 남산 시민 아파트 혹시 어딘지 아세요? 저 어디 어떻게 가야 예.
그 내려가가지고 에, 왼쪽으로 시도, 시도보는 왼쪽으로 내려가면 보일, 보일 거예요.
예.
선생님, 절대 저희 갔다는 얘기 누가
예.
예, 예, 선생님 고생하십시오.
물어보면 하면 안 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는 근데 그쪽 가는 거 아니잖아. 남산 도서관 가는 거잖아.
어, 우리, 어,
도서관 가야지. 근데 그쪽 들렸다 가야 되니까 잠깐 잠깐.
우리는 남산 타고 가야 남산.
동대문으로 고!
바로 온 거예요?
어, 어,
어, 튀어! 바로 온 거예요?
어, 어,
어, 튀어! 튀어!
도망가! 저 아니에요! 가보세요!
아니야!
어.
어제 우리 가면. 야, 아까 이쪽으로 가라 그랬지?
형돈아, 여기에서 탐문 수사를 하면 된다고. 어? Hi. 아, 안녕하세요. 혹시 저 요거 잠깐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We are police.
Hi. 예.
예, 예, 마포 police.
<laughs> We find him. 어,
Do you know where? 어?
they going?
예.
아, yes!
어? 예.
아, yes!
어?
여기야! 야, 일단 놓쳐야 되겠어.
예. 아, yes!
어?
That way, that way! Downstairs! 오케이, downstairs, downstairs. Go, go, go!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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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화된 데 있으면 안 돼요.
야, 야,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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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같아.
어떻게 알아?
이거 같아.
어떻게 알아?
건너가자, 건너가자. 이거 같아. 가보자, 건너, 건너.
형 찾은 것 같아. 뛰어야 될 것 같아.
야, 정준하도 혼자 하려고 가는 거 봐.
야, 맞아, 맞아!
어. 우리, 우리 봤다고 하지 마요. 네?
저기서 잠복하고 있어, 몰라.
야, 야.
일단 준하 형을 먼저 보내. 우리가 잠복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우리가 좀 늦게 왔잖아 지금. 형님.
준하야, 준하야 아니냐?
맞아, 맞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 조용해, 조용해.
형, 형, 여기 잠복할 수도 있어.
이게 동, 동이, 동이 하나래거든? 일로 와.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이거 봐.
이게, 가만 있어봐.
백일동이지, 백일동이지.
가만, 야, 백일동이 아니야. 백일동이 아니라 삼백 더하고 그 사백일에다가 이십, 사백이십칠 호.
삼백 더해. 사백, 사백일 동.
사백이십칠 한 동이야? 한 동이야, 사백이십칠 호. 가봐.
하지마, 하지마, 돼. 야, 진짜 무슨 영화 같아.
여기야.
삼십칠 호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야, 여기서 볼 수 있겠다. <laughs> 일로 와봐. 봐봐. 여기서 내려가면 저기로 나와요, 저기. 우측으로 가면 명동, 이쪽으로 가도 명동.
한 명을 먼저 보내줘. 잠깐, 그러니까 사백이십칠 호 알았어, 갈게. 내가 이렇게 보는 거야. 아, 깜짝이야.
빈집이야, 빈집이야, 빈집이야.
아, 기령 아니야? 뭐야? 아, 기령 아닌데?
기령 아니야? 기령 아니다, 기령.
어, 기령 아니야? 너무 날씬하잖아.
어, 길이 아니야? 나 길인 줄 알았네. 어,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 길인 줄 알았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기령 성장인데?
어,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 길인 줄 알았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기령 성장인데?
기령 동생이 동생인데. 어. 기령이 어제
네.
삭발하고 여기 앉아있어요.
아, 그건 됐고요. 저 여기 여기까지 왔거든요. 저 지, 지도 따라가서 왔거든요. 네, 뭐 있어요?
아니, 아니, 드시, 드시.
야, 먹긴 먹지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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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저 빨리, 빨리, 빨리 가야지. 빨리, 빨리. 지금 거리 차이 너무 난다니까.
어, 어, 저, 저, 목 좀, 목 좀.
저, 네가, 네가 이러면 안 가져. 어.
안 갈립니다.
야, 아주 상황이 재밌게 돌아가는구만. 어? 야, 정돈아. 아.
그렇죠. 과학수사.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지 않았을까, 형님?
아니지. 그래서 반대로 간 거지.
그렇게 옷이, 그런 옷을 입고?
아니, 내가 보기에는 명수 형 특성상 분명히 남산 도서관 쪽으로 누군가 가자고 그랬는데 명수 형 특성상 아니 아니 아니야 이 바보들아 이 멍청아. 글로 가면은 우리가 그쪽으로 간 줄 알고 글로 오지. 오히려 역으로 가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잘난 척하고 일로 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꿀점 봐서 결정하기로 하자.
꿀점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해서 내가 이기면 내가 가는 쪽으로 가고 이건 운이니까. 네가 이기면 네가 이기는 쪽으로.
이게 무슨 과학수사예요? <laughs> 가위바위보.
아니 어쩔 수 없지. 자, 가위바위보.
가위. 남대문이에요, 형님.
그래?
예.
야 이거 진짜 막막하네. 어? 아.
야, 어디서 우리 우리 저기 탈북한 사람들이야. 우리 우습게 하지 마. 우리 우습게 하지 마. 우리 지금 인질로. 우리 지금 인질로.
길아, 아, 길아, 형이야.
아, 예.
와, 뭐야?
아니, 나 처음 보시는 분들인데.
길아.
저는 길이 아니라 길이 형의 동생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장난하지 말고, 야, 우리, 우리, 우리 어떻게?
형, 우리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아, 진짜 막막하다. 와.
야 일단 일로 내려가자. 일로 내려가.
하긴 이쪽이 오르막이라 힘드니까 오르막 쪽으로 안 갔을 거라고.
어. 저 혹시 박명수 씨 봤어요? 못 봤어요? 노홍철 씨 봤어요? 노홍철 씨?
형님 지금 이럴 시간이 없다고요.
어디에요?
카메라 봤다고요?
밑에? 어? 요 밑에? 언제 봤어요? 방금! 고마워요! 친구들 고마워요! 야, 형들아, 뛰어라! 야, 저 앞에 가는 거 아니야?
아, 빨리 형, 우리 급하다니까, 지금.
아이고 우리 동생 추격자 오나 밖에 망 좀 봐줘.
형, 빨리 우리 급해, 진짜.
그래, 얘기해봐.
저희 큰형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지금 돈가방 삼백만 원을 찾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맞아.
자, 야, 연예인 아파트.
어. 에? 연예인 아파트?
이백십오. 이백십오?
연예인 아파트 어디 있어?
연예인 아파트 이백십오.
연예인 아파트라고 이름이 있다고?
연예인 아파트 저기 고척동에도 있어. 야, 저기 저기.
우리 아파트 연예인 많이 사는데?
우리네, 우리네 아파트도 많이 사는데 그랬잖아.
우리 아파트 많이 사는데.
그래, 그럼 거긴가 봐.
이백십오 돈이 백 개가 넘는데?
나는 형, 형. 나는 무조건 도움을 주라는 특명이 있었어요.
그래. 그러니까 도움 줘봐. 연예인 아파트 어딘데 누구? 어디?
그래서 큰형님께서 자동차와 돈을 하사하셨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진.
오케이.
돈, 돈.
똑같이 안 형 좋아.
그런, 그런 거 이제 그만해. 짜증나니까.
에이, 뭐 하는 짓이야.
이만 이천, 이만 사천.
아, 형, 나, 나 나갔자. 형, 다 같이.
이만 사천 얼마야? 해봐. 야, 그래봐.
형, 이러니까 진짜 절도범 같아.
진짜로 도와주러 온 사람한테.
자, 자, 그럼 막내가 회비해.
막내 나야, 나야.
아, 막내가 돼. 얘가 네가 지켜.
야, 옛날 도망갈 때 도망가네.
아, 맞다, 맞다. 너 진짜. 야, 야. 그래, 다 줘. 그것도, 그것도 줘, 그것도 줘.
내가 운전하고 내가 다 할게.
아니야, 야, 다, 다 맡겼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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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이래?
그러면 막내하고 내가 갖고 있을게. 야, 야, 막,
우리끼리 분열이 일어나면 안 된다니까.
얘가
그걸 어디 지, 직업도 없는데.
형, 나 힘이 있으니까 내가 꼭 잡.
안 도망가. 나 다리, 나 힘, 힘 없어.
어, 저 뭐야?
뭐야? 형, 그게 다야 근데?
저도 잘 몰라요.
아, 힌트를 더 줘. 연예인 아파트 이백십오.
힌트가 아니잖아. 연예인 아파트 이백십오는.
아, 진짜 그거밖에 몰라. 나도. 차에 가면 뭐 있대요?
진짜야?
응.
차 어딘데? 차는 어디 있는데?
차 봐봐, 차 봐봐.
차키 어, 뭐야? 차키.
니 하고 있잖아.
차키 다 안 갖고 있어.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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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차키 어디 있는데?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야, 차종이 뭐야, 차종이?
차종만 봐, 차종.
야, 너, 너, 내가 너 맡겼잖아. 여기, 야. 몰라, 나도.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 이제 올 것 같아, 형, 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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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요 친구들 보셨죠?
경찰입니다.
어머니.
이쪽으로 내려갔어요? 여기 어머니 고맙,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야, 저쪽으로 온다!
빨리 빨리 타. 야, 여기 있다, 여기다. 야, 여기 있다, 여기다. 야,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 밑에 있어. 저 밑에 있어, 저 봤어. 저 밑에 있어, 저 봤어. 야, 잠깐만. 야, 조용. 야, 형들아, 너 요 밑으로 가봐. 아, 여기 없네? 야, 형들아, 너 요 밑으로 가봐. 형들아, 거기 아니야. 밑으로 가, 밑으로. 아까 거기서. 야, 못 잡았다. 아.
진짜 빠르다.
야, 자, 명수 형. 야, 명수 형 다 잡았는데. 야, 미치겠네, 이거 정말 미치겠네. 야, 일단 내려와 봐봐.